안녕하세요. 시작좋은TV 사당동 공인중개사 이승주입니다. 오늘은 8월 18일 아침 지금 이제 8시 좀 안 된 시간인데요. 경매 매수대리 신청을 할 수 있는 자격을 부여받기 위해서 한국공인중개사협회에 이제 4일 동안 교육을 받고 이수를 하러 갑니다. 이제 이 교육을 끝내면 수료증을 받으면 경매 이제 대리인으로 해서 입찰도 할 수 있고, 한마디로 그런 자격을 부여받는 날인데요. 어젯밤에 빨리 자려고 책을 더 많이 읽었는데 잠이 안 와서 3시 반쯤 잤습니다. 그래서 대략 한 지금 3시간 정도 자고 이제 협회에 가는 길입니다. 이제 4일 동안 지금 업무가 거의 올스탑 돼가지고 좀 걱정인데, 교육 끝나고 퇴근해서 마저 또 일을 해야겠죠? 이제 협회 도착해서 다시 또 영상 남기겠습니다.
A few minutes later.
네, 여러분, 화면이 조금 흔들릴 수도 있어요. 여유롭게 도착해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하고, 저기 보이시는 게 한국공인중개사협회입니다. 네. 집 앞에서 아까 영상 찍고 다시 집에 돌아갔다 왔어요. 지갑을 놓고 와가지고 안 돼! 마침 어머니가 집에 계셔서 어머니가 바로 찾아주셨습니다. 역시 어머니는 사랑입니다. 자, 협회 들어가서 4일 동안 교육 잘 받고 오겠습니다. 네, 시간이 여유가 있어서 영상 찍을 시간도 있네요. 네. 자, 잠 좀 깨고 열심히 교육 듣겠습니다. 교육 열심히 듣겠습니다. 분위기가 엄숙해서 말하기가 어렵습니다. 다들 나이가 지긋하시고 영상 찍으려고 맨 뒤에 앉았는데 앞으로 당겨질 것 같습니다. 제 준비물인데 와서 지금 잘 나왔죠? 이렇게 해야 되나? 교육 듣겠습니다. 제가 제일 먼저 와서 500페이지. 오전 교육이 끝났고 점심 먹었는데 너무 피곤하네요. 원래 100명씩 교육을 듣는 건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35명만 선착순으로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좀 띄엄띄엄 앉고 있고 계속 방역도 하고 있고 되게 엄격하게 진행하고 있어요. 마스크도 못 벗게 하고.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따로 앉아 있어요. 입니다. 네, 여러분, 첫날 교육이 끝나고 지금 이제 잠깐 옷 갈아입고 이제 사무실도 나가서 일하려고 잠깐 나왔습니다. 지금 이제 집에 잠깐 가는 중입니다. 지금 시간이 6시. 교육이 조금 빨리 끝나서 집에서 옷 갈아입고 가려고 가고 있는데, 뭐 다른 실무교육이랑 크게 다른 건 없고 내용이 이제 권리분석이나 경매에 관한 내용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뭐 어떤 내용이든지 간에 무언가를 배우고 집에 돌아오는 길은 머리가 무거워지는 건 언제든 기분 좋은 일인 것 같습니다. 나쁜 일로 머리가 아픈 거 말고 지식이 차서 머리가 무거워지는 일, 그게 또 하루의 기쁨인 것 같아요. 자, 내일 또 2일차 제일 늦게 끝나는 날로 시간표가 돼 있는데 열심히 듣고, 아무튼 일단 오늘 집에 오는 길 이렇게 영상을 찍겠습니다. 아침이랑 많이 다르네요. 녹초가 됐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The next day.
좋은 아침입니다. 이틀째 교육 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교육 잘 받고, 퇴근하고 업무가 너무 많아서 사무실 들렸다가 어제 새벽 늦게 자고 그랬는데,
A few minutes later.
하루 종일 또 전화들에 다른 업무들에 쉬는 시간이 없이 진행했습니다. 내일 3일차 때 또 영상 찍겠습니다. 네, 여러분 2일차 교육 마치고 지금 이제 집에 또 다 왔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이제 일정 또 할 일이 많아서 또 마저 또 하고 내일 3일차 영상 촬영 찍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The next day.
안녕하세요. 3일차입니다. 요즘에 또 다른 업무 몇 가지 할 게 많아져가지고 지금 경매교육 받으면서도 매일같이 쉬는 시간에 휴대폰 만지고 통화하고 일하느라 정신이 없네요. 그래도 매일의 일기를 남기고자 제가 이번 경매 교육 기간에 매일 이렇게 영상을 남기고자 했던 목표가 있었기 때문에 영상 남기고 오늘 하루도 열심히 교육 듣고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A few minutes later.
네, 여러분 3일차 끝나고 사무실 도착했습니다. 오늘은 집에 들려서 옷 갈아입을 시간이 없어서 3일차 교육 끝내고 바로 업무가 많이 밀려가지고 업무하고 내일 4일차 인사 또 하겠습니다. 내일 수료증 받는 날이라 빨리 이수하고 밀린 일을 보고 싶습니다. 3일차도 고생하셨습니다.
The next day.
김순 중개사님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네, 박은영 중개사님, 신경래 중개사님,
시험 끝났습니다. 시험 보고 모든 강의 끝나고 지금 이제 이수증 받으러 갑니다.
신석환 중개사님, 신선영 중개사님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네, 양원혁 중개사님, 양재홍 중개사님, 네, 이승주 중개사님, 이재용 중개사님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나와주십시오. 네, 조주현 중개사님, 네, 최남숙 중개사님.
사무실 가서 인사하겠습니다.
네, 최선영 중개사님.
여러분들 이제 드디어 4일 만에 매수신청대리 교육 끝나고 이제 사무실 와가지고 맨날 퇴근하고 사무실 오긴 했는데 그때 이제 다른 밀린 업무들 때문에 이런 영상 찍을 시간이 없었고, 그냥 이제 교육을 다 마무리하고, 책이 500페이지가 넘었었지만 사실은 이거를 그렇게 볼 일은 없었고, 시간표대로 하고, 시험은 그냥 100% 합격인 시험이었어요. 오픈북 시험이라서 큰 의미가 없었고, 이제 이거 받았습니다, 여러분. 자, 이승주 매수신청대리 실무교육 이수증. 여기 보면은 매수신청대리 실무교육 과정을 이수하였다라고 해서 이제 제가 7기인데 이거를 이제 제가 걸어두려고 부동산 관련 자격증은 걸어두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남겨두는데, 이것도 이제 액자에 이제 걸어둘 건데요. 제가 이제 공제증서를 받아서 법원에 신청을 해서 정식적인 대리 업무를 언제부터 시작할지는 모르겠는데요. 일단은 실무교육 이수증을 받았기 때문에 자격은 주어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신청할 때 제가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은 이 업무까지 할 수 있을 때 정식적으로 공제비를 내고 협회에 공제비를 내고 법원에 신청을 하러 갈 예정이고요. 이게 수염을 원래 하루에 제가 2번씩 밀어야 돼요. 되게 많이 자라가지고. 근데 오늘 아침에 밀고 바로 또 사무실 왔기 때문에 제가 또 다음 약속이 있어가지고 영상을 마무리하려고 켰습니다. 아무튼 제가 지금 자격증이 16개가 있는데 이거를 자격증으로 쳐야 될까요? 아니면 이게 부동산 공인중개사 자격증 안에 있는 또 다른 자격을 득하긴 한 건데 이거를 자격증으로 봐야 될지 아닐지를 여러분들께서도 의견 있으시면 댓글로 좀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4일 동안 32시간 교육을 마쳤고 이수했으니까 부동산 업무 중에서도 너무 많은 업무를 제가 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이 경매 대리 업무 같은 경우는 언제부터 시작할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아무튼 저도 경매 쪽에 공부를 더 해야 되고 경매 쪽에 제가 직접 또 투자를 해보면서 그래야 제가 대리 업무도 해드릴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거는 좀 신중하게 접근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교육은 마쳤고 이수했으니까 4일 동안 매일매일 출근길 퇴근길 한 번씩 찍었는데 아무튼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또 다시 이제 밀린 업무들을 하면서 본업으로 돌아가서 열심히 또 일을 하겠습니다. 이번 경매 매수대리 신청 브이로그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